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그 대화 기법 향상을 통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렇게 이루기 위한 어, 이렇게 부부 교실의 이렇게 채규만입니다. 어, 어떻게 지난번에 이렇게 두 번 이렇게 강의를 여러 번 이렇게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어, 이렇게 강조점을 이렇게 말씀드린다면은, 저, 우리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결혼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어, 여러분들은 권리도 있고 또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 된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이 부부관계에서 가장 핵심은 이 상대방을 인격적인 관계로 이렇게 대하면서 내가 이렇게 그 상대방을 나의 욕구 이루는 어떤 수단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예, 상대방을 이렇게 수용하고 격려하고 또 마치 상대방을 나의 이렇게 소중한 친구처럼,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통해서 성장해 줄 수 있는 어, 이러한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게 이게 좋다. 이제 이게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렇게 드렸고, 어, 지난 시간에 이렇게 강조를 한 거는 어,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다 누구나가 나를 이렇게 배려해달라, 어, 나를 돌봐달라 하는 뭐 이러한 욕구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데, 어, 우리가 중요한 거는 나도 이렇게 배려하지만 상대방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배려해주는 이 균형을 이루는 거가 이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니야, 나는 그냥 희생하고 어, 상대방만 위해야 돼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셨다면은 이런 분들은 틀림없이 어, 이렇게 뭔가 막 과부하가 되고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런 현상을 느낄 수가 있을 수가 있어. 아, 이런 분들은 아, 내가 남과 나를 배려하는 이 균형이 깨졌구나 라는 거를 빨리 알아차리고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요. 또 그리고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렇게 강조했던 것 중에 그 하나가, 우리는 이렇게 상대방을 이렇게 사랑하니까 뭐 다 괜찮아. 사랑하면은 모든 거가 뭐 다 이루어질 수 있어. 그런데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오해가 있고 갈등이 있고 이렇게 힘든다는 거는 뭐를 이렇게 나타내주는 게 증거냐면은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상대방이 알게 사랑을 표현하고 전달해주는 나의 그 대화와 갈등 해결 기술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으시고 어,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이렇게 배우시면 더 되겠습니다. 뭐 혹시 여러분이 이 강의를 이렇게 들으시면서 나는 사랑도 하고 또 이 대화도 이렇게 잘 전달돼서 어, 이 강의가 필요 없네, 알고 보니까 나는 행복해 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낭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 내가 이렇게 그 상대방을 사랑하는데 왜 나는 아내와 이렇게 남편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이렇게 갈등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강의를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그 여러분들이 이제 대화와 이제 훈련에 이렇게 배울 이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대략적인 아웃라인, 큰 그림을 오늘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화 기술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그 신문이나 티비나 이제 이런 데서 이렇게 들은 얘기가 상대방을 잘 들어줘야 된다. 경청의 기술을 이렇게 많이 얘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 경청, 상대방을 잘 경청하고 잘 들어주는 기술은 대화 기술의 일부에 해당된다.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강조해주는 이 대화 기술은 대화 스타일이 많이 다르다. 우리가 여기에서 앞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대화 스타일은 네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주고받는 일상적인 대화 스타일, 그 다음에 내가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주려고 해주는 통제하는 이런 대화 스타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잘 몰랐을 때 이 상대방의 얘기와 의도를 잘 파악하려는 탐색적 대화 스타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게 갈등이 있을 때 협동적으로 갈등을 해결해주는 협동적인 대화 이 스타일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그 스타일을 네 가지를 이렇게 통해서 어, 여러분의 대화 스타일을 한번 꼭 이렇게 분석을 해봤으면 해요. 아마도 이렇게 우리가 부부에서 걸림돌이 대화가 되는 이 대화 스타일은 스타일 투에 있어가지고 명령식으로 얘기하거나 상대방을 비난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상대방을 어, 이렇게 그 멸시하고 통제하고 책임 전가하는 이러한 대화 스타일을 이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은, 이런 분들은 우리가 여러 가지 연구에 의하면은 구십 퍼센트가 부부관계가 파탄나거나 이혼으로 끝난다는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화 스타일을 알아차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그런 대화 스타일은 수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런 거 하지 말라, 언어폭력 하지 말라라고 하지만 어떻게, how, 그런 거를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미디어나 이런 데서 이렇게 자세히 가르쳐 주지 않고, 저도 이렇게 방송에 나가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는 하는데 그 짧은 시간에 이런 걸 다 이렇게 가르쳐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어 이제 이런 걸 이렇게 가르쳐 드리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자각의 수레바퀴의 이 개념인데, 이거는 우리 대화에 어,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본다면 이제 문장에도 문법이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뭐 형용사, 뭐 이런, 이런 거가 있는데 대화에도 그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규칙의 다섯 가지의 어, 그 대화의 규칙이 있고 그거를 어떻게 말하는가에 대한 이런 규칙을 알아주는 거가 이제 자각의 수레바퀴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이렇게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번째는 듣기 기술인데, 듣기 기술에도 이제 다섯 가지 이제 듣기 기술이 있는데, 어, 이게 우리가 듣는다는 게 과연 뭔가, 참 우리가 이게 경청한다는 거를 하면은 뭐 이렇게 상대방을 잘 듣고 이렇게 공감해 준다. 이제 이런 정도는 아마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듣기 기술은 그거를 포함해서 상대방한테 주의를 먼저 이렇게 주고 집중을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의 이 감정을 알아주고 공감도 해주고 상대방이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가장 이렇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상대방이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려는 거가 이거지 해서 요약해서 내가 당신이 나한테 전달하려고 하는 거를 내가 입력했어, 받았어. 그런데 이게 맞아? 라고 해주는 확인하는 이런 기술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듣기 기술은 여러분들이 꼭 어, 이렇게 잘 이렇게 습득을 하셨으면 해요. 이 듣기 기술을 잘 여러분들이 이렇게 습득하고 예, 생활화하시면은 이러한 분들을 우리가 이제 이큐가 높은 남편 이렇게 여러분들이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한테는 이큐가 높은 우리 엄마, 또 여러분들이 회사에 나가서 어떤 그 이렇게 좋은 어 이렇게 지배하는 뭐 이렇게 관리하는 위치에 있으신 분들이 이 기술을 잘 습득하시면은 어, 우리 부장님, 사장님 너무 좋아요.
이큐가 높은 사장님이나 부장님, 과장님이 될 수 있는 이 기술이 듣기 기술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기술을 꼭 익혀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말하기 듣기만 가지고 안 되죠. 이 갈등을 잘 해결해주는 이러한 이 기술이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갈등 해결의 기술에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아홉 가지 단계의 갈등 해결 기술을 여러분에게 차근차근 이렇게 가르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자꾸 저하고 같이 배우고 습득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인간관계나 이 대인관계에서 이렇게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많이 확신을 갖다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문제라고 이렇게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어, 그 어떤 문제가 있는가부터 이렇게 파악하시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내 문제인지 아내 문제인지 아니면은 자녀 문제인지. 제가 이렇게 그 상담 이렇게 그 하다 보면은 그 문제가 이게 도대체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런 경우가 있죠. 우리 자녀는 숙제를 않고 막 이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답답해 죽겠어요. 막 그러면서 열불 나시는 뭐 이런 이 엄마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경우에 자녀가 이렇게 숙제 않고 이렇게 공부 안 하는 거가 이게 자녀 문제요, 엄마 문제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엄밀히 따져보니까 이게 자녀 문제거든요. 엄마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엄마가 자녀가 이런 거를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냐, 거기서부터 이렇게 정하시면은 좀 괜찮은데, 마치 이게 내 문제처럼 해가지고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되냐 이렇게 하면서 자기를 너무나 이렇게 탓하시는 이런 경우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게 이제 문제를 구분하는 시각을 먼저 이렇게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이 대화 기법에서는 주제 중심, 개인 중심, 관계 중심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얘기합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주제 중심이라면은, 자, 이렇게 부부 사이에 우리 어디서 이렇게 살 수 있을까? 또 주거 문제, 그 다음에 아이가 이렇게 지금 과외를, 이 공부, 이게 실력이 떨어지는데 과외를 시킬까 말까? 이거는 이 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주제죠. 우리 이사 갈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부부 사이에 가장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거가 이제 가사 분담입니다. 이 우리, 우리 부부 사이의 가사 분담을 그 어떻게 이렇게 하지? 또 우리가 이제 시집 뭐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어떻게 다루지? 이렇게 해주는 거는 주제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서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개인 중심으로 들어오면은 어, 뭐 이렇게 자존감이 이렇게 나, 낮거나 이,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기분이 저조하고 또 말을 해도 쉽게 오해하고 또 상대방한테 이렇게 책임 전가 이렇게 해주는 이런 분들인데, 이거는 이렇게 내 문제라기보다도 이렇게 좀 이 상대방의 개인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울하고 또 삶의 만족감이 떨어진다. 나 이렇게 결혼해서 이렇게 만족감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개인이 이렇게 느끼는 이런 거죠. 이제 그거를 이제 같이 이렇게 좀 나눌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부부 관계의 중심은 우리가 부부 사이의 친밀감 이렇게 떨어진다. 이게 가장 이렇게 중요하죠. 이렇게 부부 사이에 중요한 거는 제가 강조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게 정서적인 친밀감. 이 정서적인 친밀감이 없이 부부 생활을 이렇게 유지하는 사람을, 어, 저는 이렇게 정서적으로는 이혼됐지만 법적인 결혼만 하고 사는 사람이다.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부부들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은 특히 나이가 뭐 이렇게 육십 대, 이렇게 칠십 대 이렇게 되시는 분일수록 이렇게 이 정서적인 친밀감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소원하면서 그냥 법적으로 결혼 생활 유지하면서 경제 생활하고 자녀 위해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관계에 문제가 있다, 이제 이런 얘기죠. 네, 이런 사람들은 협동적인 이제 문제 해결이 잘 안 되고 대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나가겠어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게 내 문제인지 상대방의 문제인지 우리 관계 문제인지 또 아니면은 우리가 서로 같이 시간을 나눠서 얘기해야 될 주제 중심의 문제인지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이해하면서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야 할 부부 대화 훈련의 어, 이렇게 세 가지 요소는 이렇게 뭐냐면은 당신이 말하고 듣는 어, 이러한 이런 이, 이, 이 방법. 뭐 그래서 우리가 그 대화 스타일에 그 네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걸 하나하나 앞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그 네 가지 대화 스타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차리고 어, 그 네 가지의 대화 스타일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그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당신의 이 대화 내용을 자아의 수레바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언어적, 비언어적을 이렇게 포함해서 말하기에 여섯 가지 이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나 자신을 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 여섯 가지 이제 기술을 습득하고, 듣기 기술, 이 다섯 가지 기술을 이렇게 습득을 해서 이 말하기와 듣기 기술을 활용해서 갈등을 해결하는 다섯, 그러니까 아홉 가지 기술을 어떻게 이렇게 습득할 수 있을까? 이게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저가 이렇게 같이 할 이 부부 대화 훈련의 세 가지 요소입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이 이게 듣기는 했지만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어, 이게 만만치 않죠. 네, 그렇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저는 이제 이게 부부 대화나 이게 부부 관계 이렇게 훈련을 갖다 하면서 그런 질문을 갖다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질문해 볼게 답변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자동차 운전하는 게 쉬워요? 아내나 이렇게 남편 운전하는 게 쉬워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냥 틀림없이, 아, 이 남편이나 이렇게 아내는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는다. 뭐 이렇게 남편이나 아내 운전하는 게 당연히 어렵죠. 자, 그러면은 다음 질문을 해요. 여러분이 자동차 운전할 때 면허증을 따고 운전해요? 안 해요? 당연히 면허를 따죠. 그러면은 결혼하기 할 때 여러분이 어, 이렇게 그 결혼 면허증을 따고 결혼을 했어요? 그막 아마 그건 아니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보다도 훨씬 운전하기 어려운 결혼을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서도 자격증을 안 따고 이렇게 결혼을 갖다 하셨어요. 이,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자, 혹시 여러분 중에 이제 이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을 텐데, 남자 위주로 얘기하면은 골프장에 나가서 이 가장 안 되는 거가 골프공하고 아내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농담 삼아서 하는데, 아마 아내들, 여성들 입장에서는 남편과 골프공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통제하지 못하는 거가 가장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대화 훈련 세 가지 요소를 말씀드리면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대화 기술과 갈등 해결 기술이 아주 이거 심플하고 간단해.
뭐 이런 기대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그걸 좀 바꾸세요. 이게 만만치 않다. 쉽지 않다. 그리고 우리가 뭐 이렇게 이 보면은 드라마랄지 인간관계에서 보면 이게 전부 다 말하기, 듣기, 이 이제 이런 기술인데 그런 것들 때문에 서로 이게 갈등이 이어지고 우리 만사가 이렇게 힘들어지는 거가 현실 아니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좀 대단한 각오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이 대화 방법에 임해 주십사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제 이 대화 이 스타일, 우리가 이제 그 선택하기에 이제 이게 관련돼서 이렇게 말씀을 어, 대략적인 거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드린다면은 어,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제 일상생활 이렇게 말하기와 어, 근데 우리가 말하면 거기에 이렇게 듣는 이 대화 스타일이 있죠. 이거를 습관적인 이 듣기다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합니다. 이제 이거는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서로 아침에 일어나서 주고받고 어떻게 당신 잘 잤어요? 아니면은 또 이제 직장에 이렇게 갔다 와서 어, 오늘 뭐 별일 없었어. 뭐 이제 이러한 거에 있어가지고 막 경청의 기술을 얘기해가지고 어, 당신이 지금 나한테 잘 있었냐고 물어보는 거야. 막 이제 이러면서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이럴 때는 어, 그럼 별, 별일 없어서 어떻게 당신은 어땠어? 아니면은 또 내가 딴 일을 하다가 이렇게 건성으로도 이렇게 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대화 스타일을 보면은 그 일상생활 일에 관련돼서 말하고 듣, 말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듣는 이런 스타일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스타일 이는 그래서 그 스타일 그 원, 원은 어떤 대화냐면은 서로 그냥 주고받고 편하게 얘기하는 스타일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러한 스타일이 이게, 이게 별거 아니냐면은 그렇지 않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러한 일상생활 이렇게 말하기가 이렇게 잘 안 되는 사람일수록 부부 관계가 소원해요. 제가 이렇게 기억에 어, 옛날에 이렇게 가족이 달라졌어요 라는 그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 부부를 도와준 적이 있었는데 이분은 십오 년 동안 적어도 이게 십오 년 동안 부부가 일상생활 말하기를 하지 않고 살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침에 이렇게 아내가 뭐 이렇게 밥을 하면 밥을 해놓고 나가거나 남편 혼자 먹고 이렇게 치우거나 또 이렇게 직장에 갔다 오면은 서로 이렇게 뭐 눈길도 이렇게 피하고 남편은 자기 방에 들어가고 아내는 또 방에 들어가서 개하고 이렇게 놀고 이렇게 저기 하고 자녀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눈치 보고 하는 뭐 이제 이거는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은 그냥 일상생활 이렇게 말하는 이런 대화가 이렇게 단절된 상태죠. 그래서 이러한 주고받는 대화도 굉장히 중요한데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렇게 대화가 있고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차츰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스타일 투의 이제 이 대화를 우리가 통제식, 이게 컨트롤하는 이 대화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남을 이렇게 컨트롤하려고 이렇게 대화를 시도하게 되주면은 우리는 본능적으로 누가 나를 통제하고 지배하려고 하면은 이거 뭐야 하고 거기서 이렇게 대응하면서 거기다 이 방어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거 해. 그러면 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뭐 대응적인 이 듣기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이제 그래서 이 통제식, 이 명령식 이렇게 말하게 돼주면은 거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반사적, 대응적 이렇게 듣기가 이렇게 뭔가 또 요것도 우리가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면서 여러분의 이렇게 대화 스타일에서 이게 너무 심하지 않은가도 이렇게 같이 돌볼 수 있는 어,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다툼식 대화는 그 남한테 그 명, 영향을 주려고 이렇게 하는 이 대화 기법 중에 하나인데 특징이 비난하고 평가하고 이렇게 멸시하는 거가 이렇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당신 하려면은 음식 제대로 하려면 똑바로 하지 이게 뭐야. 우리가 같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아, 당신 왜 이렇게 형편없어. 이거는 상대방에 대한 이 심리적인 공격이죠. 어, 제가 이렇게 그 상담하다 보면은 그 남편은 신체 폭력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한다고 이제 아내가 이렇게 불평하는데 아내 입장에서는 신체 폭력 대신에 언어적으로 비난하고 평가하는 이것도 언어 폭력인데 그런 대화를 많이 한다고 이렇게 불평을 갖다 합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뭐 이렇게 이 신체적인 힘은 없지만 말로써 이렇게 남편을 통제하고 남편을 이렇게 뭔가 영향력을 이렇게 주려고 하다 보니까 남편이 말을 안 듣거나 자기 기대에 어긋나면은 비난하고 이렇게 평가하는 대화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이렇게 하게 되지고, 이거를 그냥 흔히 하는 말로 말하면은 여성들은 잔소리를 많이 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 대신에 어떻게 이렇게 대화를 어, 이렇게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문제는 차근차근 하나하나 이렇게 다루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뭐 이런 대화만 하니까 이거 뭐야, 뭐 어떻게 해답 좀 빨리 주시오 라고 이렇게 서두르시는 분이 <laughs> 계실 수가 있는데, 아, 참 차근차근하게 해나갔으면 해요. 그런가 하면은 이제 탐색적 이렇게 말하기와 탐색적 듣기, 어, 이 대화 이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이거를 어떤 일이 뭔가 부부 사이에 이상하거나 예상대로 안 될 때 많은 경우에 우리는 어떤 실수를 하냐면은 과거의 근거에서 독심술을 해요. 어, 당신 지금 이렇게 기분 나쁜 거 보니까 지금 내가 뭔가 잘못했다고 하는 거지. 뭔가 이렇게 독심술을 해가지고 이 상대방한테 얘기하거나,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남편이 좀 늦게 들어온다. 그러면은 과거 경험에 의해서 당신 오늘 또 술집 갔다 왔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독심술을 갖다가 이렇게 하는데 그 독심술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틀릴 경우에는 남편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아내를 이제 공격하면서 어 이제 갈등으로 이어지는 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독심술을 하지 않고 탐색적으로 말하고 이렇게 탐색적인 또 듣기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이거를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고, 또 솔직히 말하기와 이렇게 경청하기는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말을 잘하고 이렇게 해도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 갈등을 이렇게 잘 해결해주는 어, 이런 아홉 가지 기술, 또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경청해주는 이제 이런 기술을 여러분에게 차근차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번 시간 이렇게 어, 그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부에 대한 자격증을 가지고 결혼을 시작하지 않았어도 괜찮아요. 자, 그 이제 앞으로 그 여러분들하고 어 이제 그 이제 대화 이, 이 스타일에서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스타일 일, 이, 삼, 사를 갖다 이렇게 잘 이렇게 배우면서 말하기, 듣기, 갈등 해결하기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같이 뭐 과외 공부하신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적용하시면은 여보 부부 여러분들의 이게 부부 생활에 많은 도움이라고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결혼하신 목적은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즐거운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투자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권리를 누리실 자격도 있고 또 그렇게 하셔야만 됩니다. 또 이러한 면에 있어서 제가 또 책임 있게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저하고 같이 어, 이렇게 끝까지 나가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